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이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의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날씨가 많이 차가워졌습니다. 쌀쌀한 날씨 가운데도 이렇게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동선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함께 읽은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보라 내가 새 언약을 맺으리라, 보라 내가 새 언약을 맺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별로 없었을 때에는 좀 더 나은 것을 위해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포기하는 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사실 기회가 된다면은 지금에 있는 것을 모든 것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것이라고 해봐야 별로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저런 것들이 우리 손에 들어오게 된다면은 그 다음에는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런지요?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있고 또한 그 일에 따른 높은 연봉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의 아주 좋은 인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락한 가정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갖추게 되었을 때에 우리가 새로운 인생의 모험을 시작하기에는 이런 것들을 과감히 포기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우리가 헌신한다고 하지만은 이러한 것들을 또한 과감히 포기하기에도 쉽지 않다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정말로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서에서 이렇게 계속 말씀하고 있는 그 내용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면서도 자기들의 그 오래된 죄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동안 자신들이 유익하게 누리고 있던 것들, 그리고 자신들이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던 것들을 과감하게 포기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정도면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익숙해진 그런 우상숭배로부터 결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앞에서부터 쭉 살펴본 대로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심판을 받게 되었고, 그나마 거기서 겨우 살아남은 자들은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이 선택된 백성들이 심판을 받게 되었고 버려진 것처럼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므로 하나님과의 모든 약속과 언약이 파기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비록 심판이 혹독하고 그렇게 어려운 그런 과정 속에 있었어도 이것이 이스라엘의 마지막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위해 새로운 구원과 회복의 드라마를 예비하고 계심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31장 전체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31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시 지키고 세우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애곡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어미들에게 자녀가 돌아올 것이라고 위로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로잡힌 자가 돌아올 때에 이스라엘이 회복해야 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을 통해서 그 날이 오면, 그 때가 오면 새 언약을 세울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새 언약은 무엇이며 또한 이 새 언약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31절을 다시 한번 같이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오늘 주제인 이 새 언약이라는 말은 모세의 시내산 언약과는 대조되는 말입니다. 구약에서 이 새 언약이라는 말은 이곳에서만 한번 딱 나타나는 그런 말씀입니다. 언제 이 새 언약을 맺게 된다고 하십니까? 날이 이르리니, 때가 참에, 그 날이 오면 새 언약이 성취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째로 생각해 볼 것은 왜 이 새 언약을 맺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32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옛 언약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을 애굽에서 구원하던 날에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쌍무적인 언약입니다. 이 쌍무적인 언약이라는 것은 서로가 합의한 그 의무를 지킬 때만 유효하지만은 어느 한쪽이 지키지 않으면은 일방적으로 깨어지게 되는 그런 언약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신 십계명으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의 당사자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언약을 잘 지켰습니까? 아니죠. 지키질 못했습니다. 32절 말씀을 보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남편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은 가나안에서 알게 된 바알이라는 우상과 간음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결혼도 마찬가지로 아내된 이스라엘이 결혼의 언약 의무를 깨뜨렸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고 파괴되었기 때문에 이 새 언약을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께 대한 반역의 역사입니다. 백성들이 의지적으로 불순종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이들에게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능력조차 없었다는 것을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했고 전적으로 부패했고 전적으로 무능했기 때문에 이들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이 새 언약을 맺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새 언약은 이 필요한 조항들을 새롭게 만들어서 체결해야 합니다. 하지만은 33절을 보니 시내산에서 제정했던 그 십계명을 위주로 한 그 돌판에 새긴 율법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율법에 대해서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했다고 재앙을 주게 되는 이러한 쌍무적인 언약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것을 이끌어 가시겠다는 일방적인 새 언약을 맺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새 언약의 내용은 무엇이겠습니까? 새 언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행위로 지켜야 하는 이런 율법이 옛 언약이라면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누가복음 22장 20절을 보면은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니라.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뿐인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써 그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주시는 것이 바로 새 언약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하나님 은혜 안에 있음을 감사하며 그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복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새 언약을 맺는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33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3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날 후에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이렇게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언약이 이렇게 기억되는 아주 획기적인 방법을 고안해 내셨습니다. 과거 시내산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어디에 기록했습니까? 돌판에 기록했죠. 그러나 새 언약을 맺을 때는 어디에 기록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언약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하나님의 그 마음판에 하나님의 법을 세우시겠다고 합니다. 이제 돌판에 하나님의 법을 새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새겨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새 언약이 마음판에 새겨졌다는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새 언약의 핵심은 성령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 마음의 할례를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 율법의 요구가 성취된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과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 있는 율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고 우리에게 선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라는 이 옛 언약은 우리를 정죄하고 사망에 이르게 하지만은 예수님의 이 십자가 은혜인 이 새 언약을 믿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새 언약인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 성도의 삶에 전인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기록하기 때문에 잊어버리거나 무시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준수할 수 있는 이 조건마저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심으로 마침내 새 언약을 체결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읽은 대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이 언약 관계가 완벽하게 성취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감사하며 우리가 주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새 언약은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35절 말씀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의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35절 말씀은 창조 세계가 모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온 우주는 이 창조 질서에 따라서 운행되듯이 하나님의 언약도 영원할 것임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밑에 36절과 37절을 보면은 이 구절들은 전부 만일 뭐뭐를 한다면은 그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이 형식으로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36절을 보니까 만일 창조 질서가 깨어지지 않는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37절에서는 만일 하늘을 측정하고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겠다고 말씀합니다. 이건 무슨 말입니까? 하늘을 측정하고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언약인 새 언약은 영원히 버려지지 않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들을 버리지 않을 것이며 그들이 지은 죄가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그 깊은 사랑을 막을 수 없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에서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아멘. 어떠한 것도 우리와 함께 맺은 이 새 언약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우리의 마음판에 이 영원한 언약을 새기고 정말 그 부르심에 합당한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